김밥을 싸보려고 해요. 원래 김밥 해물 사려고 했는데 까먹고 안 사서 스팸이랑 참치랑 어묵을 넣어보려고요. 스팸이고 참치, 치즈, 단무지, 계란, 계란은 지단할 거고, 김, 우엉조림, 당근, 어묵탕 어묵. 어묵탕 어묵은 원래 어묵탕 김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샀는데 해물 안 사가지고 1부는 어묵탕 끓이고 1부는 김밥에 넣을 어묵을 만들려고요. 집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밥이 잘 됐어요. 윤기 잘 흐르는데 잘 안 보이네. 맛있으라고 다시마도 넣고 밥을 했어요. 이제 김밥을 말아봅시다. 밥은 이렇게 팠어요. 여기다가 소금 약간 하고 참기름 약간 해서 간을 하려고요. 스팸은 길게 잘라서 구워주고 있어요. 기름을 좀 많이 부었나 봐요. 거의 튀겨지겠네요. 스팸은 잘 익어가고 있죠? 근데 기름이 너무 튀어서 원래 이렇게 기름이 튀나요? 스팸? 기름이 너무 튀네요. 아무튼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흰쌀밥에 스팸 국물은. 고래사 어묵이 유명하기도 하고 어묵 함량이 잘 모르겠지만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서 이걸 사봤어요. 뭐 맛이 있겠죠? 그리고 소스도 들었어. 물 600에 소스를 넣고 물이 끓으면 어묵을 넣고 4분간 더 끓이고 건더기 스프를 넣으면 된대요. 도전! 이렇게 어묵이랑 가쓰오 소스랑 얘를 먼저 넣고 육수를 만드는 것 같고 건더기 스프는 마지막에 넣으라고 써있어요. 완성된 다음에. 그렇군요.
그냥 조그만 거 말고 뒤에 큰 거는 구워서 김밥에 넣어보려고요. 어묵탕은 잘 끓고 있어요. 그냥 기본만 넣었고 청양고추 하나만 추가로 넣었어요. 어묵탕은 어묵이 끓으면 더 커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냄비 하시는 게 편해요. 아니면 넘쳐요. 어묵이 익으면 좀 사이즈가 커지더라고요. 어묵도 잘 구워지고 있어요. 약간 탄 것 같지만 먹는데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. 어묵을 굽고 그 다음에 당근을 볶고 그 다음에 계란 구울 거예요. 제일 처음 한 건 스팸을 구웠고 그 다음에 어묵을 구웠고 당근 볶을 거고 계란지단 요 순서로 하려고요. 후라이팬 여러 개 안 쓰려고 순서를 그렇게 잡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당근을 볶으려고요. 당근은 양이 별로 없어요. 있는 거 그냥 남은 거 냉털에서 당근 한 반 개 정도예요. 계란도 지단에 붙여줄 거예요. 여기다 소금만 약간 간해서 구워주려고요. 한 방에 다 구워졌어요. 어차피 한 번만 뒤집으면 끝납니다. 계란 지단은 이렇게 해서 썰기만 할 거예요. 잘 익어가고 있죠? 조금만 더 있으면 뒤집어질 것 같아요. 계란 팬케이크 같네요. 팬케이크 맛있겠다. 이제부터 김밥을 싸보려고요. 재료 준비가 끝났거든요. 총밥은 이 정도? 정도? 위에를 좀 남겨야 말아지더라고요. 이 정도? 할게요. 이제 재료를 넣고 말아볼게요. 당근 넣고, 계란 넣고, 단무지 넣고, 우엉 넣고, 스팸 넣고, 어묵 넣었어요. 이렇게 말아보려고요. 일단 김밥 두 줄을 쌌고요. 하나는 좀 날씬하고 두 번째 건 뚱뚱하게 됐는데 큰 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갔어. 이제 간을 보고 다시 나머지 김밥을 싸려고요. 단면은 이렇게 나왔고 녹색이 들어갔어야 될 것 같은데 녹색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안 터지고 잘 말았네요.
아주 맛있어요. 역시 집김밥이 김밥 중엔 최고인 것 같아요. 김밥 완성이에요. 아주 간이 잘 맞고 맛있어요. 지금 두 줄 마른 거 썰은 건데 나머지도 만들어야겠죠? 몇 개가 나올진 모르겠는데 재료를 다 쓰려고요. 김밥은 냉동했다가 계란 말아서 부쳐 먹어도 맛있으니까. 아무튼 오늘 집김밥 성공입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이렇게 어묵탕이랑 김밥이랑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 떡볶이도 만들었는데 촬영하는 걸 깜빡했어요. 아주 간단하게 고추장, 간장, 그리고 어묵 국물 베이스로 다른 채소 안 넣고 끓였어요. 설탕 넣고 그 정도? 먹을만 해요. 날림 떡볶이.